요즘 핫한 소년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. 적어도 나에게는 올해 이 작품을 뛰어넘을 작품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. 그만큼 재밌었고 작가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와닿았다. 특히 유리에 관한 에피소드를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다. 유리는 가정폭력 피해자다. 유리는 아버지로부터 심한 폭행을 당하면서도 보복이 두려워 신고도 하지 못한다. 하지만 판사들의 도움으로 결국 아버지와 함께 법정에 서게 된다.
뭐 때문에 오셨습니까?
<laughs> 진짜 부끄러워가지고. 가정폭력이요.
저 능청스러운 표정과 말투에 놀랐고 화가 났다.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아버지는 아비로서 마땅히 할 수 있는 훈육을 한 것이다. 얘는 밖에서 몸 팔고 다니는 애다. 그래서 정신 좀 차리라고 때렸다. 그게 뭐 잘못됐냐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판사에게 따진다. 판사는 아버지의 말을 다 듣고서는 법대에서 내려와 아버지에게
아버님은 왜 당당하십니까?
라고 묻는다. 그러자 아버지는 판사의 눈을 피하며 대답을 하지 못한다. 작가가 그려낸 유리 아버지의 모습이 절대 과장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. 실제로 가정폭력, 아동학대 사건을 처리하면서 유리 아버지 같은 사람들을 직접 보았기 때문이다. 한 피의자로부터는 내 마누라가 말을 안 들어서 때린 거다. 우리 집안일인데 검사님이 왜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라는 말도 들은 적이 있다. 그 당시에는 사건에 대한 처분을 어떻게 할지만 고민을 했지 왜 이 피의자는 당당할까라는 의문을 갖지 못했다. 이 에피소드를 보고 곰곰이 생각해봤다. 자기 자식을 온몸에 피멍이 들도록 때려놓고도 유리 아버지는 왜 당당한 걸까? 그 질문에 대한 내 나름의 대답을 신기하게도 형법이 아니라 민법에서 찾게 되었다. 민법에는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있다. 물건을 소유한 사람을 소유권자라고 한다. 소유권자는 자신의 물건을 마음대로 사용, 수익, 처분할 수 있다. 예를 들어 컴퓨터의 소유자는 마음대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고 남한테 빌려주고 돈을 받을 수도 있으며 더 이상 쓰기 싫으면 팔아버릴 수도 있다. 그리고 작동이 잘 되지 않으면 컴퓨터를 발로 찰 수도 있다. 유리 아버지는 자기가 낳고 키웠다는 이유로 유리가 모아둔 돈을 빼앗고 말을 듣지 않으면 마구 때렸다. 마치 작동이 잘 되지 않는 컴퓨터를 발로 차는 것처럼. 유리 아버지는 자기 자식을 자신이 소유한 물건으로 생각했던 것 같다. 그래서 마치 내 물건을 내가 발로 찬 것이 무엇이 문제냐는 식으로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이다. 유리는 물건이 아니라 사람이다. 사람은 소유의 대상이 될 수 없다. 따라서 설령 부모라 할지라도 그 어느 누구도 유리를 마음대로 때릴 수 있는 권한은 없다.
민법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태도를 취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해주고 있다. 사람 간에 발생하는 권리를 청구권이라고 한다. 청구권은 다른 사람에게 일정한 행위를 하도록 청구할 수 있는 권리란 뜻이다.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행사할 수 있는 유일한 권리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해달라고 청구하는 것, 즉 부탁하는 것뿐이다. 다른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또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마음대로 때리거나 돈을 빼앗을 수 없다. 법원에 소를 제기하지 않는 이상 다른 사람의 행동을 강제할 수도 없다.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지배하는 관계가 아니라 부탁하는 관계인 것이다. 이 세상엔 많은 유리 아버지들이 존재한다. 이들은 왜 당당할까? 이들은 자식에게, 배우자에게, 애인에게 폭력을 행사하고도 사랑해서 그랬다고 말하며 당당한 모습을 보인다. 부끄러움, 반성 따윈 없다. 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상대방에게 폭력을 행사한다면 그것은 상대방을 사람이 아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물건으로 취급하는 것이다. 너무나 당연한데 왜 모를까? 당신의 자식은, 배우자는, 애인은 물건이 아니다. 당신은 자식에게, 배우자에게, 애인에게 정중히 부탁할 권리만 가지고 있을 뿐이다.